내가 볼륨 키를 올렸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백 명 들어오면 제대로 인사할게요. 안녕. Hi. Hi. 안녕. 음, 둘, 셋, 우주라이. 안녕하세요. 우주소녀 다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점심에는 은서 언니랑 엑시 언니가 왔었죠? 우주크박스 저도 즐겨 듣습니다. <laughs> 연결이 불안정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아까 은서 언니랑 엑시 언니랑 한 거 봤어요. 뿜뿜도 보고. <laughs> 아이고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사... 어, 또 끊긴다. 왜 끊기지? 예, 어, 왜 끊기지? 지금, 지금도 끊기나요? 이렇게 놓고 해요. 여보세요? <laughs> 여보세요? 안 끊기죠? 네, 그래서 미리 받아놓은 사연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 분을 추첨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분이 이 사연이 제 손 안에 들려있는데요. 원하세요? <laughs> 그러면 들려드릴게요. <laughs> 닉네임 우정 쌍지읒으로 하셨어요. 우정. 사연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고일 여자 우정입니다. 고등학교로 올라오면서 일 교시 끝나자마자 매점에 가서 소시지빵과 포도맛 간식을 먹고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바로 또 매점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먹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. 일 학년이 끝나면서 저에게 남은 건 <laughs> 몸무게 십 킬로그램 증가와 옆구리에 생긴 머핀들 뿐이었습니다. 방학 동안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작은 머핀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도와주세요. 라고 해주셨는데요. <laughs> 신청곡이 있어요. 신청곡 듣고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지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신청곡은 바로 나인뮤지스 선배님들의 잠은 안 오고 배는 고프고. <laughs> <clears throat> One, two, three, four. 잠은 안 오고 네 생각만 나고.
내 눈에 뭐가 잠깐 씌었나봐요. 이리저리
경리 선배님 목소리다.
그래요 미쳤나봐요. 내가
이 노래가 벌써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거니까 삼 년 전이네요.
생일 기념일 전부 다 챙겨주고 내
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! 배는 고프고 네 생각이 나.
난 편치 않아. 난 어떻게 해야 해. 널 보내줘야 해 이젠.
노래 좋죠?
내게 조금만 더 시간을 줘. 널 너무 빨리 쉽게 잊지 말고 넌 빨리 쉽게 사랑하지
지금 이 열한 시에 다들 똑같은 마음이겠죠? 잠은 안 오고 배는 고프고. <laughs> 에이. I don't know. 에이. 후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배는 고프고 자꾸 네 생각이 나. 난 편치 않아.
난 어떻게 해야 해. 널 보내줘야 해
이젠 oh no. 잠은 안 오고
배는 고프고 네 생각이 나.
후.
서글퍼지는 밤에 난 어떻게 해야 해. 널 보내줘야 해 이제. 내게 조금만 더 시간을 줘.
아, 아, One, 음, 음, 음. 안 오고 배는 고프고
잠은 안 오고
생각만 나고. 어, 너무 좋다. 네, 노래 다 들었습니다. 후. 우정님 들으셨나요? 신청곡 이렇게 나갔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사연으로 돌아와서 도와달라고 해주셨는데, 음, 방학 동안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작은 머핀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. 근데 지금 고일이잖아요. 고일 여자면 저는 먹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다이어트는 나중에 흔히들 어머님들이 하시는 말들 있잖아요. 스무 살 되고 대학 가면 다 살 빠져 이렇게 하시잖아요. 저는 이제 스무 살이 됐는데 저는 스무 살 되면 엄마가 다 살 빠질 거라 그랬으니까 그 말 믿고 있거든요. <laughs> 솔직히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열심히 다이어트 하려고 했지만 안 됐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고일이면은 열일곱 살이잖아요. 그러면은 한창 성장기거든요. 저는 그 성장기는 시간이 지나면 오지 않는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래서 이제와 제가 요즘 갑자기 그 이제 뮤비 촬영 끝나고 나서 갑자기 이게 식욕이 지금 갑자기 <laughs> 식욕이 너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랬어요. 엄마 나 키 클려나 봐 <laughs> 이러고 키 클려나 봐 이러고 요즘 엄청 먹고 있는데 엄마가 하는 말이, 아 너는 왜 고등학교 일, 이 학년 때 살 뺀다고 다이어트 한다고 그렇게 안 먹더니 이제 와서 왜 밥이랑 뭐 이것저것 계속 먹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제가 저는 계속 지금 저 성장기인가 봐요. 저 키 클려나 봐요. 이러고 그 핑계로 계속 먹고 있긴 한데, 저는 지금 이 우정님은 고일이라고 하시니까 지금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다이어트 나중에 해도 늦지 않아요. 진짜로. 그때 먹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그때 드세요. 그때 아니면 못 먹어요. 진짜 그때 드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지금 집에서 같이 부모님이랑 사실 텐데 엄마, 엄마가 부모님이 아마 집에 들어오면 딱 된장찌개랑 이런 거 해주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거 이렇게 탁 밥 말아서 먹고 탁 전기장판 안에 들어가서 귤이랑 응? 이렇게 딱 먹는 그거 얼마나 좋아요. 딱 그리고 숙제하고 숙제 안 한다고 엄마도 조금 혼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지내는 게 제일 좋은 거지 않은가 싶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댓글을 조금 읽어볼까요?
저는 딱 십오 분 하고 갈 거예요. 지금 십 분 지났거든요. 딱 십오 분 하고 갈 거예요. 아, 맞아요. 저 요즘 네, 저 일본어 공부해요. 배고프다. 오나카스이다. 맞죠? <laughs> 치킨, 피자, 탕수육, 아이스크림, 족발, 육회, 핫도그, 케이크, 짜장면, 김치찌개, 햄버거, 게살볶음밥, 방어회, 간벌, 갈비찜, 짬뽕. 저도 먹고 싶어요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다영아, 몇, 몇 시에 자? 저는 지금 몇 시지? 열한 시 십, 열한 시 반에 잘 거예요. 이거 딱 오 분만 더 하고 끄고 침대 누워서 아이패드 좀 하다가 유튜브로 영상도 좀 보고 하다가 잘 거예요. 언니 요새 무슨 노래 들어요? 저 요즘 음... 잠시만요. 요즘 보아 선배님의 Moon and Sunrise요. 이거 틀어도 되나? Moon and Sunrise 그 일본 버전이 있거든요. 아오이 소라오 이렇게 시작하는 게 있어요. 그 Moon and Sunrise 일본 버전으로 많이 듣고 있어요. 음, 맞아요. 보아 선배님 오늘 앨범 나왔더라고요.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와, 플레이리스트에 저장 네 해주세요. 요즘 뭐하고 지내? 뭐하고 지내긴요. 다 알면서 컴백 준비. 네, 재차 말하지만 저희는 며칠? 이십칠 일에 컴백을 합니다. 이미 자켓 뮤비 다 찍었고요, 여러분. 이십칠 일 컴백이에요. <laughs> 신나죠? 그 정도? 뺄 살이 어딨어요? 다 숨겨져 있어요. 다 있어요, 뺄 살. 내일 계약해요. 잉, 힘들겠다. 저는 곧 졸업해요. <laughs> 지금 졸업이 정확하게 팔 일, 구 일 남은 건가? 팔 일인가 구 일인가 며칠 안 남았어요. 아, 진짜 어떡해. 학교 생활 좀 더 잘할걸. 꼭 이렇게 다 후회해요. 저희 딱 반에서 마지막 날 선생님이 책상 정리하라고 하고 반, 반 쓸라 그러고 청, 다 같이 청소하는데 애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시간 너무 빠르다고, 우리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학년이 돼서 우리 이제 다 못 보는구나 이러고 헤어진다고 하는데 너무 슬프더라고요.
그 친구들 중에 저희 반 반장이 일본, 일본어과로 간다고 일본어를 엄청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를 엄청 많이 도와줬었어요. 일본어 공부하는 거. 제가 학교에서 아침 조회 시간에 맨날, 원래 아침 조회 시간에 책을 읽어야 돼요. 그 독서 시간이 있는데 책을 읽어야 되는데 제가 책 사이에다가 일본어 책을 끼워두고 일본어 공부를 했었거든요. 몰래. 근데 그때 이제 그 친구가 맨날 도와줬었어요. 발음이랑 이런 거. <laughs> 그냥 그랬다고요. 다 지난 일이니까 선생님이 이제 들어도 뭐라고 안 하겠죠? <laughs> 그래도 저 책 열심히 읽었어요. 세상에서 고양이가 없, 없다면인가? 그 책, 그 책 없어진다면인가? 아, 그 책도 읽었고 많이 읽었는데. 음, 어제 악몽 꿨어요. 에이, 좋은 꿈 꾸고 자요. 오늘은 꼭 좋은 꿈 꾸고, 아, 그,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알시겠지만 걱정 인형 있어요. 저는 진짜 그런 거 안 믿, 저는 그런 거 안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은근 효과 있는 것 같아요. 걱정 인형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음, 또 뭐 있지? 아, 중, 저 이제 중일이에요. 아, 귀여워. 중일이래. <laughs> 중일 때 저 연습생 처음 시작한 나이인데. <laughs> 그때 막 중일 때 언니들이 엄청 귀여워해줬었어요. <laughs> 제가 회사 처음 들어왔을 때 설아 언니가 있었는데 충격받았어요. 딱 회사 처음 들어왔는데 에? 어머, 진짜? 대박. 어머, 내가 저런 사람이랑 연습을 같이 해? 이러고 <laughs> 언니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소정 언니도 긴 생머리 흑발에다가, 그래서 그런 언니랑 맨날 같이 살면서 소정 언니는 고등학교로 가고 전 중학교로 가고 겨울에 눈 오는 날 빙판길 걸으면서, 아, 저희 집 옛날 숙소가 언덕이 있었는데 그 언덕이 진짜 엄청난 언덕이었어요. 진짜 엄청난 언덕이었는데 겨울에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거기가 다 빙판길이 된 거예요. 근데 <laughs> 소정 언니가, 아, 엑시 언니가 내려가는데 학교 아침에 저희가 새벽 여섯 시쯤 나왔거든요. 학교 가려고 나왔는데 그 빙판길 언덕에서부터 내리막길까지 슬라이딩 했어요. <laughs> 교복 입고 으아 이러면서 <laughs> 슬라이딩해서 바로 언덕 밑에 편의점 있었거든요. 저희 계획은 학교 가기 전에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가는 거였어요. 편의점까지 딱 도착했답니다. 일 분 만에 슬라이딩으로.
아, 연습생 때가 진짜 재밌었는데. 네, 이제 댓글도 웬만하면 다 읽어드린 것 같고 이렇게 제가 재밌는 에피소드도 하나 풀고 갔잖아요. 그죠? 이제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 나쁜 꿈 꾸지 마시고 다들 좋은 꿈 꾸면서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요. 안녕. 나 간다. 잘 자라. <laughs>